될 것 같은데요.
대전에서 여기까지 굉장히 또 먼 거리시잖아요.
아, 네. 네, 놀러 왔습니다.
와, 환영합니다. 태백으로 오심을. 그 사과는 좋아하세요?
아, 네, 좋아합니다.
네, 국민과일 사과 뭐 싫어하시는 분들 있을까 싶은데요. 안녕하세요, 서울개미님. 네, 오늘은 태백 요원이 여기 한국의 작은 알프스 몽토랑 목장에서 이게 하이디 소녀처럼 <laughs> 와서 이렇게 저기 우리 사과 쪼개기 이벤트 하려고 해요.
알겠습니다. 그렇죠.
아, 소백순 처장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0대 중반의 청년이에요. 남자 청년이 사과를 쪼갤 수 있을까? 제가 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사과의 경도라는 게 단단함이라고 하는데 사과를 쪼개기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. 태백 사과가 저는 지금 칼로 이렇게 잘랐고, 그러면 우리 26살 대전에서 오신 청년분이 사과를 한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잠시만요. 인사 좀 할게요. 홍경철 선생님 안녕하세요. 배경 진짜 멋있죠, 여기. 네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모셨으니까 화이팅! 자, 도전, 도전 외치시고 한번 쪼개보시죠.
예.
<laughs> 도전!
도전!
이제 밑으로 조금 드릴게요. 도전! 하실 수 있을까요?
와.
힘내라! 같이 오신 분 없으십니까? 응원해주세요! 힘내라!
안 되는데?
쪼개라! <laughs> 여기, 오! 과즙 막 나오고요.
<laughs> 손가락은 들어갔는데.
네, 손가락은 들어가는데 쪼갤 수 있을까요? 사과가, 태백 사과가 이게 그냥 이 단단함이 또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.
장난 아닌데?
안 될 것 같은데?
태백에 이제 평균 해발 900m에 다 쪼갰는데.
다 쪼갰는데.
이게 자, 오시고 잠시만 오시고. 자, 사과 어쨌든 쪼개시긴 하셨어요.
아, 손을 제가 닦겠습니다.
손 좀 닦으시고.
시식해지.
네, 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와, 진짜.